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만의 캠핑카 저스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3박 4일 또 캠핑 가려고 준비하고 나왔는데, 여기는 이제 저희가 이번에 갈 곳은 Wenatchee River County Park이라고 저번 7월 초에 이제 한번 갔었는데 그때는 너무 더워가지고요. 너무 더워서 촬영도 못하고 그냥 캠핑카 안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2박 3일, 3박 4일 있다가 이제 온 것 뿐이 없고요. 오늘은 이제 같은 곳으로 가는데 극과 극이네요. 그때는 더웠고 이제 오늘은 비도 많이 오고 또 날씨도 많이 쌀쌀해졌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서 또 좀 영상도 많이 좀 촬영하고 캠핑장도 소개도 해드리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함께 출발하시죠. 이제 대충 캠핑장 도착했고요. 대충 setup 끝냈고 이제 간단하게 샤브샤브로 점심 먹는다고 준비들 하고 있습니다. 캠핑장이 되게 좋아요. 되게 넓고 아직까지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 오늘 저녁이나 내일 많이 들어오실 것 같아요. 그럼 저희 campsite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건 저희 캠핑카,
연장 이거 더 필요해?
이쪽은 이제 친구네.
두 개랑 오징어.
아니, 여기 종이 접시에다 주자.
연장 이것도 새우도 여기다 넣어라. 저기 너무 중간에 색깔이.
이런 그냥 저거 setup했고 6명이서 이걸 먹는다고? 또 있어. Wow.
오, 맛있겠다.
배가 고파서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엄마 이거 더 찍고 고기.
이 물이 안 끄나? 물이.
1로 달라 그러는데 1번으로?
1번.
1번. 근데 나는 1번이 안 된대 처음에는.
우리도? 왜?
여기 옛날에 이게 흉터가 있어서. 근데 해보더니 된대.
아.
시작해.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예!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Justin.
예!
Happy birthday to you.
To you.
아니, 얼굴을 찍어야지.
아.
와, 너무 좋아. Thank you. 너무 감사해요. 너무 너무 감사해요.
근데 crush 됐어.
이게
차 사고가 실망이 났는데?
어떡해.
집에 조심해서 가야 될 거야. 너무 조심해서.
어떡해.
감사합니다.
보세요.
케이크를 떨어뜨렸어요.
자, 케이크.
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만의 캠핑카 저스틴입니다. 오늘 이제 Wenatchee County River Park에 와서 캠핑 이제 3박 4일 왔는데, 여기는 이제 그 하이웨이 2에 이렇게 바로 옆에 접근해 있는 데가 돼가지고 약간 좀 시끄러워요. 시끄럽긴 한데 자리 넓고 조용하고 좋습니다. 자동차 소리 시끄러운 거 이외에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강이 옆에 흘러요. 산에서 내리는 강이. 그래서 여름에는 아주 더울 때 여기 오면은 되게 아주 좋습니다. 시원하고 또 물에 발 담그고 있으면 좋고, 또 여기서 그 white water rafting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tubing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보시면은 이렇게 강이 쭉 흘러서 캠핑장을 끼고서 계속 이제 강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저희 캠핑장이고 제 친구 장이고, 가을이 돼가지고 낙엽 떨어지고 아주 분위기는 최고예요. 여기가 강가가 돼가지고 저녁에는 저쪽 건너편 쪽으로 기차가 막 지나가요. 근데 시도 때도 없이 지나가는 것 같아서 좀 시끄러워. 이 캠핑장 자체는 그 텐트는 안 되고요. 그 캠핑카나 그 RV, 트레일러나 무슨 RV 이런 거밖에 이제 안 되고, 또 텐트에서 자면 너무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잘 것 같아. 기차 지나갈 때 특히요. 제가 올해 이제 여름에 여기 왔었는데 그때는 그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너무 더워서. 너무 덥고 <laughs> 뭐 밖에 이제 나가서 앉아 있는 것만도 허덕여 가지고, 그때 왔다가 다시 한번 와야 되겠다 해서 그때 이제 그 예약을 하고 지금 이제 오게 된 거고요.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가 좀 많이 왔었어요. 며칠 저번 주하고 여기 올라올 때도. 그러니까 이제 강에 이제 물이 좀 많이 있네요. 여기서 뭐 낚시도 하는 것 같아. 이제 캠핑장 한번 간단하게 둘러볼게요. 가시죠.
캠핑장은 이렇게 루비 해서 한 둘레 이렇게 10대 정도 들어가는 루비 한 4개 정도 있어요. 기차 소리 들리시죠? 기차 소리. <laughs> 중간중간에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루비 4개가 있는 것 같아요. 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날씨도 쌀쌀한데 생각외로 많이 들어와들 계시네요. 네, RV들도 꽤 사이즈 있는 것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네요. 자리가 너무 많죠. 약간 시끄러운 거 이외에는 아주 좋은 데 같아요. 안전하고 여기 지금 들어오는데도 게이트가 다 막혀 있어서 키 카드가 있어야만 들어올 수 있게 돼 있고, 여기 캠핑 안 하는 친구들이 하루 잠깐 왔다가 갈 수도 있고요. 저희는 또 한 가족은 가까운 데 호텔을 잡아놓고 거기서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사람이 더 왔다고 더 차지하지는 않고 있고요.
여기 따뜻하죠, 한번.
우리 무슨 국물 먹는 거야? 아침에?
국물 아니에요?
뭐예요?
죽이에요?
그 죽을 자꾸 끓여 먹어? 누구 속 안 좋아? <laughs>
왜 그러면 밥이 많아. 밥 저거 먹어야 된다 그래서 처리 반이야.
밥 처리해야 돼서.
아, 저기 뭐야 그 저거 많이 갖고 왔어? 쿠키? Chewy? Chewy, are you okay? You okay? Cookie, how you feeling, man? <laughs> You dirty dog. Chewy, how you feeling? Chewy, how you feeling? Oh no, oh no.
어머, 저 뭐라? 근데 누가 먹을?
계란 프라이를 내가 계란 프라이 내가 하나 먹지.
자기 먹을까? 자기 먹을까? 오케이. 고절을 안 하네. 어? 옛날에는 아주 잘하더니.
그치, 옛날에 짱디가 엄마가 옆에서 막 이것저것 도와주고 그랬는데 진짜 그게 없네.
옛날에 아주.
약을 먹는데 배가 불러서 그래.
약을.
그 약이 문제였어.
이건 요대로 그냥 올리면 되겠다. Over easy 뭐. 됐지? 됐어.
음. 내가 필게.
고추장. 불이 좀 확 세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좀 줄이긴 했는데 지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안 돼.
아니, 아니요. 안 그러면 다 타서 안 돼요.
금세 타버려서.
예, 예. 그리고 내가 기름을 좀, 기름을 많이 넣어.
아니면 밀가루 반죽을 갖다가 좀 탁 떨어갖고 확 쑤. <laughs>
응, 밀가루 반죽도 잘 들어가고. 새우. 응. 새우 위에다 부어주고. 응, 응.
위에다가 해도 돼? 아니, 근데 붙지는 않아. 이게 기름을 많이 먹어서 이게 판이.
응.
이렇게. 더?
됐어요.
됐어?
응. 잘 보고 있다가 또 형부 부어야 돼.
무슨 잔치하는 거 이거 가지고 집에 갖고 가야 되겠는데 다 해서?
아유, 지금 저스틴 50세 지금 잔치하는
응, 해서 가져갈 거야. 응. 잔치지,
아,
거야.
잔치.
이게 동네 사람들 다 여기 동네 사람들 다 불러야 되겠는데 여기?
50세 생일, 응?
어.
응?
아유.
환갑잔치 마냥, 응? 전 부치고 동네 사람들 다 돌려야지.
아이, and look, 환갑잔치처럼 내 50살 생일 잔치할 동네 사람들 다 불러 이거.
응? 형부 이걸로 좀 뒤집어줘.
어? 어떤
예, 사진
새우 좀.
새우?
찍어줄게.
좀 익은 거.
이거?
둘, 셋.
<laughs> 이런 모습 참 좋은 것 같은데.
언니네 저기 부침개 가게 열었어요. <laughs> 그래. 내가 못.
이 냄새가 진짜 잔치집 같은데?
잔치집이야, 잔치집.
참 여기 와서 또 전을 붙여보려고 하는 거는 내가 생에 태어나서.
나는 진짜 마지막에 내가 탄 게 대학교 때야.
자전거 타면 타지 저거. 저거 못 타냐?
대학교 때.
내가 다 시험 해줄게. 내가 자전거 타봐 저기 있어. 자전거.
난 자전거 못 타.
나 이제는 못 타, 아빠. 무서워.
Hey Steve, you look good.
Teenager 같으네, teenager.
You look good. Don't fall though.
잘 타네.
Don't fall though.
잘 타네.
잘 타네. 술 있다.
좀 타는데 조금.
예.
요거 내가 인스타그램에 요것만 딱 해갖고 올려줄게 내가.
아니, 올리면 안 되지.
인스타그램. 좀 타는데.
어머, 아주 그냥
여유 있게 타네.
브레이크를 잘 잡아야지.
근데 브레이크는 잘 못 잡아.
나 안 타.
간다니까요. 걸어간다니까.
나는 한 번도 안 타봤어.
1, 2, 1, 2.
나도 언니 태어나서 처음 타봤어, 오늘.
너도 진짜?
1, 2, 1, 2.
뻥치지 마.
한 1년 만에 우리가 이 불을 때우나? 못 때우게 해서 너무 가뭄이 심해갖고 불 난다고 산불 난다고 때우지 말게 하고.
왜 여기만 오지?
어?
나만 따라오지?
연정아, 이 연기가 다 형부한테 가는 거 보니까 아주.
근데 종류별로 다 있네.
어.
소, 돼지,
그럼.
저기 오징어도 있어.
치킨,
오, 오징어.
그다음에 seafood까지.
오징어.
Seafood.
난 지금 연기 때문에 일로 피해서.
아, 그래서 저길.
이거 그냥
그래, 봐봐. 와, 희한한 게 많은데. 봐봐.
고기만 구워 먹는
봐봐.
그래.
저녁이네 그냥.
어머, 저기 노을이 너무 예뻐 지금. 저 빨간 거 봐봐.
뽀뽀.
어머, 너무 이쁘다.
응.
또 이쁘다니까 한번 와서 봐야지.
진심이네. 그러네, 아주 때는 때 다르고 멀리 가서 보고.
나보고 노을 멀리 가서 보고 오지 말래. <laughs> 참나.
아니, 도넛.
Oh, mini donuts.
지난번에 왔던데 여기잖아.
어, 여기서 먹었잖아.
There's a beer.
여기가
Let's sit and drink.
That sounds good.
Oh yeah, you were.
여기 앉아.
I can help with
Okay. What else down here get for ya?
Do you know you all?
So all of our beers are here.
Do Who wants to do sampler?
나 sampler.
Okay, can we do one sampler?
So right now we're not doing a sampler because of Oktoberfest.
Oh, okay.
But if you want to try a beer before you order it, I can get.
Yeah, okay.
So, what do you recommend?
So right now we have the Enchantment's Fresh Hop Hazy IPA. That one's brand new. Yeah, that one's only going to be here for a limited time. Everything else is mostly IPAs or hazy IPAs. We also have the Kolchak Raspberry Wheat Ale, and we have the Dark Persuasion. That's like a dessert beer.
The Vivian or
chocolate cake.
Right, I tried that before.
Okay.
Which one was a limited one?
The Evergreen.
Yeah.
Which one was a limited one?
This one, the Kirk.
Evergreen. The Evergreen?
The Evergreen, no, the Fresh Hop down here on the bottom.
Yeah. Those two.
Oh, okay, that's IPA.
They're mostly IPAs, yeah.
Okay.
You want to try the Fresh Hop?
Yes, Yes.
Okay.
지금 저먼타운에 Oktoberfest 맥주 좀 마시고 구경 좀 하러 왔습니다. Where's the hot sauce?
여기가 그 핫도그 집어?
Right?
문 닫았나 봐.
What the corner?
어디?
바뀌었는데?
Mask, please.
여기만 이상한 거 팔고 있잖아.
아니,
아니야, 이거 주는 거잖아.
The hottest F.
제일 hottest, 어?
This one looks like a hot sauce.
Hot pepper.
아,
이게 제일 매운 거 본데? 이게?
60불이 60.
아니 이게. 와. 써 있잖아. World's hottest.
깜소리야?
방지 알아.
저거 저 잡소리.
잡소리.
아, 유튜브 하는 사람 저거 다 하고 끼더라고요.
잡소리 잡으라고. 잡소리.
다 이유가 있구나.
잡소리. 아빠 저 뒤로 찍어야 되겠다. 저 뒤에 어머.
어머, 앞에 보고 가, 앞에 보고.
우와.
그리고 여기는 그거야.
어머, 진짜 여기는 그렇고 진짜 이쪽은 사막이네.
그치, 물하고 관계이 되겠지. 물.
완전 가을이다. 되게 예쁘다.
와, 저기 집 하나 있잖아, 조그만 거. 조금
형부 집이야?
저 집에 아스팔트는 자기가 팔았나?
그렇게 들어가는 이쁘니까. 근데 그 앞에만 안, 저 딴 데가 좀 있잖아. 딴 데는 다. 어?
<laughs> 저 잔디 저기 나름 자기가 잔디를 갖다 놨네.
어, 어, 어. 아니, 내 생각에는 스프링클러.
여기가 사막, 완전 사막이야.
왜 그럴 것 같아?
여기는 물이 더 많이, 비가 많이 오고 여기 비가 안 오나 보지.
이거는 여기 비가 안 온다고?
지금 몇 시에요?
지금 3시 40분.
3시 40분? 3시 40분부터 이제 저녁 먹으려고 철판 고기 준비하는 거야? <laughs> 저녁 오늘은 삼겹살로 철판구이 이제 3시 반부터 준비해서 한번 먹을게요. <laughs> 갈릭 소스는 거기 있나? 갈릭 소스
그래서 아빠 갈릭 소스.
살짝 한번 뿌려주세요, 위에다가.
씻어가지고 어디 안
장난 아니다. 벌써 냄새가 확 달라지는데.
어우.
아, 그러니까 이쪽도 데펴야 되나? 껐는데 내가 지금.
아, 이거 꺼도 돼요. 이거는 뭐 그냥 살짝.
이쪽에다 이걸 당기면 되니까.
응, 그러니까.
당겨놓고.
김치, 묵은지.
그래서 이쪽으로 가까이 갖고 오면 돼요. 그냥 맛배기로 고기만 간단하게 조그맣게 먹으면 되니까. 여기다가 갈릭 소스를 살짝 뿌려갖고.
<laughs> 신경 안 쓰지 오래됐어 우리. 비디오 조심.
햇반 더 하나 더 할까 그럼?
두 개 넣어야지.
아이. 무까지 있어 이거?
어.
Oh my goodness.
연장 두 개 넣어야지. 어.
아니 김치가 너무 많다고
그냥 두 개만 해.
응.
해서.
너
좀 김치를 옆으로 좀 빼.
아니야, 김치 많이 넣어야 맛있어.
<laughs> 많이 넣어야 맛있어. 연장 많이도.
네, 오늘 마지막 날이고요. 밥 먹고 좀 정리 좀 했고 불 좀 때우고 있고, 이 사막이 돼서 그런지 낮에는 한 70도 이상 올라가고 저녁에는 막 40도 미만으로 떨어져서 좀 춥습니다 지금. 그냥 먹기만 했네 와서. 그동안 잘 쉬고 잘 마시고 잘 놀다 갑니다. 거기 맥도날드에서 만났잖아. 만났는데 거기 안에 들어가서 보잖아.